이번 주간 주요 교단들은 정기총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단을 이끌어갈 이 리더십들이 교체되고 또 교단의 정책과 또 현안들을 결정짓는 자리인 만큼 한국교회의 눈과 귀가 집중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네, 오늘 뉴스 더보기 시간에는 주요 교단별 총회 이슈를 점검하고 건강한 총회를 위한 제안에 대해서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교회개혁실천연대 김애희 국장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예, 국장님 반갑습니다. 자, 앞서서 이제 현장 연결을 통해서 이제 정기총회 소식들, 각 교단의 그 소식들을 들어봤습니다.
네.
사실 이 교단의 정기총회 소식, 그냥 일반 그 교인이라면은 이 정기총회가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약간 좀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교회에서, 이 교계에서 이 정기총회가 또 왜 중요한지 이런 것들 한번 좀 짚어주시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정기총회는 교회 헌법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최고 의결기구를 말합니다.
예.
그래서 매년 한 번씩 3박 4일간 적게는 500명에서 많게는 1,500명, 1,600명에 달하는 총회 대의원들이 모여서 각종 현안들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검토하고 심의하죠.
예.
네, 주로 교회 개교에서 벌어지는 분쟁에서부터 내지는 교회 신학교 운영, 그리고 어떤 성경이나 찬송가를 채택할 것인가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문제까지 방대하게 다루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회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네.
예, 그러니까 뭐 일부 그 정치에 관심 없는 분들이 이
네.
네.
정치 뭐야, 뭐 몰라라고 하지만 정치가 굉장히 그 삶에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것처럼 이 총회도 그런 식으로 좀 이해를 해보면
네, 네, 그렇게 접근하셔야죠.
예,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국장님께서 활동하고 계신 교회개혁실천연대가 한국교회를 위한 다양한 역할들을 해오고 있는데 특별히 총회 기간에는 어떤 역할을 좀 하십니까?
저희가 2004년도부터 교단 총회 회의 과정을 전 과정을 모니터하고 있습니다. 네. 잘 아시겠지만 총회 대의원 자격은 목사님 그리고 장로님으로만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여성이나 내지는 전도사 그리고 또 신학생들 그리고 집사님 이런 분들, 그러니까 다 교회 내에 다양한 직분들 구성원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은 회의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총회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어떤 과정들을 거쳐서 결의가 되는지에 대해서 알기가 어렵죠.
네.
그렇기 때문에 회원권 자격을 갖지 못하는 분들과 함께 총회를 참관하고 그리고 또 총회 정책 과정들을 열심히 모니터하고 그 안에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가를 본인들이 후기를 써서 언론을 통해서 알리는 활동들, 그리고 또 조금 더 발전적이고 생산적인 측면에서 총회의 어떤 결정들이 정책들이 논의될 수 있도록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적극적으로 제안을 드리기도 하고요. 네, 그런 활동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올해 교단에 참관단으로 어떤 분들이 함께 하셨는지 또 어떻게 모집된 건지 이 부분도 궁금하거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워낙 지금 이슈가 교단별로 이슈가 다양하기 때문에 그 이슈에 대해 관심 있는 평신도들, 신학생들이 주로 많이 참여하셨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대의원 자격을 갖지 못한 목사님들도 일부 참여하셔서 회의 과정에 대해서 좀 관심 있게 보고 싶은 마음들, 그런 의견들을 많이 피력하셨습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교단별 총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먼저 한국기독교 장로회입니다.
네.
이 정기총회 점검사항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가장 기장총회에서 가장 먼저 대두되고 있는 문제는 목회자 성윤리 강령을 이번에 채택할 것인가의 문제가 지금 여론의 주목을 받고 있고요.
예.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여러 이제 갑론을박이나 이런 것들을 거쳐서 결국에는 1년을 더 연구하자라고 결론이 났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가장 최근에 이제 조카를 성추행해서 문제가 됐던 이 목사가 1심에서 3년을 받았는데요.
네.
이 목사님이 기장 소속에서 목회하셨기 때문에 기장 내부 안에서도 올해 같은 경우에 반드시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적극적인 조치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목소리들이 계속 높아가고 있기 때문에 올해는 이 문제가 조금 더 집중적으로 대두되지 않을까 싶고요.
예.
구체적으로는 이제 성폭력 예방 교육을 조금 지금 같은 경우에 노회원들이 1년에 한 번 정도 받자라고 권고하고 있지만 조금 더 확대해서 신학생들 그리고 신학대학원생들을 1년에 한 번씩 의무적으로 받게 하자라고 한 식으로 조금 더 강제력 있는 법안들 그리고 헌의안들을 제출해 놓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아무래도 목회자 성범죄가 한국교회의 사회적 이미지를 좀 실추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했기 때문에 총회 차원에서도 좀 강력한 대처가 필요하다 이런 목소리도 나오는데 교회개혁실천연대는 이와 관련해서 좀 어떤 활동을 하고 있나요?
일단은 말씀하셨듯이 사회적으로 워낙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주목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저희 차원에서도 계속해서 이 문제, 그러니까 교단 안에서 제도화를 통해서 이 문제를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계속해서 내왔었고요.
네.
구체적으로는 개별 이슈에 대해서 저희들이 함께 공론화하고 이 문제가 조금 더 긍정적인 방식으로 풀어낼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계속해서 총회에 호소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잘 아시겠지만 총회 헌법에서는 목회자가 성범죄를 인해서 형사처벌을 받더라도 처벌할 수 있는 근거 자체가 마련되어 있지 않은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강제력 있게 이 가해 목사에 대해서 조금 더 강력한 처벌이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또 조금 더 적극적으로는 교단 내에 이런 이제 상담이나 제보를 받는 전담 기구나 창구를 마련해서 이런 일들에 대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총회가 나서서 수습해라 라고 하는 이야기들 계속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또 보니까 교회개혁실천연대에서 이 목회자 성범죄와 관련해서 해외 교단의 정책이나 사례들을 좀 참고하고 이런 점들도 있다고 했는데 그 부분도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저희가 몇 년 전에 각 주요 교단들의 성윤리 정책들을 비교하고 분석하는 연구물들을 내놓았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미국이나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교단 안에서 이 성범죄와 관련해서 그리고 성추행에 대한 피해 제보를 받는 뭐 사이트나 아니면 기구를 열어서 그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처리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또 성폭력 예방 교육 역시 뭐 단회적으로 한 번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1년에 한 번씩 2박 3일 꾸준하게 정기적으로 그런 것들이 조금 더 강도 높은 수준의 교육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걸 저희가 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조금 점차적으로 교단 안에서도 우리들도 이런 자구책들을 만들어야 한다라고 하는 내부적인 어떤 자성의 목소리들이 계속 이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자, 이번에는 대한예수교회 장로회 합동 측 정기총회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점을 좀 주목해봐야 될까요?
합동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내부 그 현안들이 많았기 때문에 올해도 역시 저희가 생각하기엔 총신대 문제와 관련해서 총신대를 어떻게 정상화할 것인가에 많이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고요. 올해 제출된 헌의안이 360개 정도가 되는데 그중에 30건이 총신대 관련한 헌의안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과정에서 피해를 입은 학생들을 어떻게 피해를 회복시킬 것인가, 그리고 또 이를 초래한 재단 이사회를 어떻게 징계할 것인가, 그리고 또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었지만 어쨌든 재단 이사회에서 학생들을 이제 내보내는데 용역들을 동원하는 일까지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일에 대해서도 진상 규명이 명확해야 한다라고 하는 목소리들이 계속 내부적으로 제기되고 있고요.
네.
이 문제에 대해서 몇 년을 지금 끌어왔는데 올해는 조금 잘 원만하게 마무리가 좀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이번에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 측 정기총회로 넘어가 볼 텐데요. 어떤 것들을 좀 주목해 봐야 할까요?
네, 앞서 뉴스에서 보셨듯이 이번에 명성교회 문제가 지금 대두가 되고 있죠.
네.
가장 현안이 되는 건 아마 이제 헌법 개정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어떤 의미의 개악이 될 수도 있고요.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임하는 목사는 사임한 목사나 장로의 직계 후손은 청빙받을 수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5년으로 기회를 만들어준 거거든요. 그래서 5년이 지나면 할 수 있다. 그리고 1년이 지난 후에라도 4분의 3의 교인들의 동의가 있다면 가능하다라고 하는 식으로 세습의 가능성을 오히려 열어준 방식으로 지금 입법을 헌법위에서 발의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이후에 명성교회 문제까지, 그리고 또 명성교회 이후에도 세습을 하려고 하는 교회들이 많이 있는데요.
네.
예.
그 교회들에게도 어떤 방식의 영향들이 미쳐질 거기 때문에 네, 어쨌든 이 헌법을 개정하려고 하는 시도 자체를 잘 막아내는 것이 저희의 목표이기도 하고 지금 이 문제를 바라보는 한국교회의 교인들의 열망이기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뭐 지금 말씀해주신 어떤 이런 세습과 관련된 거 이제 막기 위해서 교회개혁실천연대에서 여러 이제 활동을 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소개를 해주시죠. 어떤 발자취가 있는지.
일단 저희가 2013년도에 처음 명성교회에서 세습이 진행된다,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우려를 처음 표명을 했고 공론화를 시작했고요.
예.
그러면서 이제 이 문제를 알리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교단 내부의 신학생들이나 아니면 교수님들 그리고 목사님들이 이 문제에 동참을 하게 됐죠. 그래서 이제 확산이 좀 됐고요. 저희가 지금 어찌됐건 계속해서 이 헌법을 개악하려고 하는 시도 자체에 담겨있는 어떤 문제들을 좀 짚고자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를테면 교단 내부에 다양한 목소리들은 있지만 교단 외부에 그리고 일반 성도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을 갖고 있는지는 잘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촛불 집회를 통해서 교단을 망라한 다양한 구성원들이 교인들이 참여하셔서 명성교회 세습은 불신앙적인 행동이다. 그리고 한국교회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될 일이다라고 하는 목소리를 함께 내주셨죠. 그래서 그런 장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다양한 의견들이 나와요. 그냥 개교회에 적법한 목회 승계다, 아니다, 아니 총회를 무시한 엄연한 변칙, 세습 승계다 이런 게 나오는데 교단 내부의 진짜 반응은 좀 어떤가요?
일단 저희가 교단 내부의 반응들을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건 예를 들면 새문안교회와 같이 역사 있는 교회가 속해 있는 서울노회에서 명성교회 세습은 안 된다. 교단이 막아야 한다라고 하는 조금 더 강도 높은 입장의 성명들을 지금 내놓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장신대 교수님들 그리고 지금 현장에서 한 500명, 600명 정도의 학생들이 계속해서 현장을 지키고 있거든요. 어찌됐건 내부에서 총대님들 안에서는 지금 의견들이 좀 엇갈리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교회 구성원들 안에 이제 신학생들이나 교수님들 그리고 또 목사님들 특히 이제 미자립 교회, 어려운 교회 목사님들은 명성교회 때문에 전도가 안 된다 이런 어려움들을 호소하기도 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한국교회 전체 신뢰의 문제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네, 뭐 아직 뭐 결론이 난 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국장님은 어떻게 이게 결정이 날 거라고 예상을 하시고 또 어떻게 흘러갈 건지 그 좀 정황을 좀 예측하신다면.
네. 네. 예측하기 참 현장에서는 어렵고요.
예.
지금 저희가 지금 내부에서 총대님들을 만나서 설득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러니까 이게 표결로 붙여졌을 때는 총대님들의 한 분 한 분의 의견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총대님들을 만나서 이 과정에서 총회 헌법 질서가 어떻게 훼손됐는가, 법정신이 왜 중요한가 이런 걸 계속해서 설명하고 설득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네.
긍정적으로 <laughs> 기대하는 마음으로 좀 지켜보고 있는 중이기는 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예, 그래도 합동, 그러니까 통합에 명운이 달려있는 문제, 그리고 이제 존립에 대한 문제하고도 연결돼 있다고 저희는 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총대들도 그렇게 쉽게 명성교회 편을 들어주지는 않지 않을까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네.
여러 교단들의 정기총회가 진행되고 있는데 또 처리해야 할 안건들도 많은 만큼 건강한 한국교회 총회가 진행될 수 있도록 어떤 좀 제언을 해주시겠습니까?
일단 총대님들께 부탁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책임과 권한이 누구에게 맞는가를 좀 기억해 주시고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결국에는 이제 하나님 앞에서의 심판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어떤 의미에서 본인들이 갖고 있는 그 권한이라고 하는 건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권한이기 때문에 그 무게를 무게감 있게 좀, 네, 진중하게 좀 받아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부탁을 드립니다.
네.
네.
네, 그럼 교계 말고 우리 한국교회 성도님들께 또 어떤 메시지 좀 남겨주실까요?
저희가 총회 참관을 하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총회 현실, 현주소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 아파 하시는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예.
그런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평신도들의 마음 아픔, 그리고 헌신, 그리고 기도, 참여를 통해서 한국교회가 거듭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한국교회의 변화는 그렇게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일들과 함께 하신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도들께서 여전히 이게 정치라고 하면 조금 더 거리감 있거나 이게 우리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는 문제라고 생각 못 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의 신앙과 관련한, 예, 신앙의 질서와 관련한 중요한 문제라고 하는 걸, 예, 깨닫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관심 있게 좀 봐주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뉴스 더보기 시간에는 교회개혁실천연대 김애희 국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국장님 오늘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